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김남중 통일부 차관은 십사일 서울 강남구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진행된 제이 회 북한 이탈주민의 날 기념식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축사를 대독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십일일 취임 후 처음으로 주재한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남북 소통 채널 복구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남북 연락망 복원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전문가들은 남북 대화 재개의 핵심이 전략적인 접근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북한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와 군통신선을 일방적으로 차단한 이후 우리 정부의 모든 연락 시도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는 매일 오전과 오후 두 차례씩 연락을 시도하고 있으나 북한 측은 계속해서 무응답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출범 이후 북한에 대한 유화 정책을 지속하고 있으며 대화 채널 복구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십일일 열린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남북 연락망 복원을 직접 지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안보에 큰 위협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연락망을 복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남북 연락망이 현재 모든 전기통신이 끊긴 상태이기 때문에 복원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석향 전 이화여대 통일학연구원장은 남북 연락망 복원이 바람직하지만 안보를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검토해야 한다는 점이 명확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하지 않겠다는 등의 약속을 지켜야만 안보 위협이 줄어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 전 원장은 남북 대화 채널 복구의 핵심은 전략적인 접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상대방이 전혀 반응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전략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최근 동해와 서해에서 표류하다 구조된 북한 주민 여섯 명이 송환되는 과정에서 북한이 유엔군사령부와 이례적으로 간접적인 소통을 시도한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남북을 적대적 두 국가로 규정한 이후 유엔사와의 소통을 거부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부가 지난주와 이번 주 각각 유엔사를 통해 북한의 송환 계획을 전달하자 북한은 우리 측이 통보한 일정에 맞춰 주민들을 인계하기 위해 경비정을 동해 북방한계선 인근으로 파견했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을 두고 정부는 남북 연락망 복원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